어, 이제 된 것 같다.
오늘은 특별한 리뷰 <laughs> 영상을 찍을 건데요.
네. 아,
이번 장, 이번 겨울이었나? 작년이었나?
아 우리 크리스피 먹은 거요? 올해, 올해 봄이었죠?
네, 올해 봄에. 그래서 오랜만에 트위터로 어떤 분이 부탁하셨나?
네. 아, 맞아요. 크리스피에서 포켓몬 도넛 나온다는데 선바랑 햄튜브가 또 레 선바 아.
포켓몬 도넛을 리뷰를 해볼 것입니다.
우와, 궁금하다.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궁금해요.
Spooky, scary skeletons and shivers down your spine.
그 포켓몬 팩 해서 만 오천 원에 오리지널 glazed 여섯 개랑 포켓몬 도넛 여섯 개 파는 거 세트를 제가 사왔고요.
오,
보여주자.
어, 궁금해, 궁금해. 열어줘. 오,
음.
어, 뭐야?
아, 이거 오리지널이네요.
오잉. 사기당한 거 아니죠? <laughs> 이게 어디가 포켓몬이야, 이거. 이것도 맛있겠다.
자, 이겁니다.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자, 기대해주세요. 이게 바로 포켓, 포켓몬.
오, 대박. 우와.
보세요.
귀여워. 우와. 오, 포켓볼.
피카츄랑 그리고 몬스터볼.
오.
근데 손 씻었어요?
어, 아니요? 다시 하면 안 돼?
손 씻었어요?
네.
아,
하얀 거짓말.
꼬부기 눈이 진짜 공장에서 나온 것 같은 딱 다부진 눈.
어, 맛있겠다. 어.
자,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를 할 건데,
네, 리뷰를 시작해볼까요? 자, 일단 뭐가 제일 맛있어 보여요?
저는 꼬부기가 먹고 싶어요.
네. 꼬부기 먹고 싶어요?
꼬부기랑 먹고 싶어요.
네?
네?
그럼 저도 꼬부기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꼬부기부터 같이 먹을까요?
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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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부. 어, 꼬부기 <laughs> 꼬부기 안 돼, 안 돼, 꼬부가.
꼬부기가 이렇게 피를 흘리고 있죠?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음,
음, 그냥 도넛 맛이네요.
사실 맛 자체는 그렇게 특별할 게 없네요.
음, 꼬부기 눈알을 제가 씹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부 까부.
꼬부기 눈알 화이트 초콜릿이네요.
음,
손을 안 닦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음, 꼬부기의 수액 굉장히 끈적끈적하고 맛있습니다.
음, 음, 까부. 근데 맛 자체는 진짜 특별할 게 없네요. 그냥 일반 그 딸기, 이걸 뭐라 그러지?
딸기 도넛에 위에 초콜릿이 그냥 올라간
딸기잼 도넛? 음, 위에 초콜릿이 올라가고 볼 땐 좋지만 먹고 나면은 뭔가 죄책감이 생기는, 개박살난 얼굴을 보고 있으면은
이걸 보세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이거 약간 동심이 깨지는
어, 그러니까 로켓단도 이런 짓은 안 할 텐데.
<laughs> 얼굴 다 갈라지고 있어. 어떡해. 맛있네요.
맛있죠?
토하려고 지금 봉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다음 도넛을 먹어.
그럼 이번엔 포켓볼을 먹어볼까요? 포켓볼! 이번에는 약간 징그럽지 않은 적혈구요.
적혈구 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넌 내 거야! 포켓몬스터 안 보셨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어렸을 때 포켓몬 안 봤어?
그게 뭐예요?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에 아무것도 없네요?
음.
음, 안에 그, 그냥 원래 동그란 구멍을 크림으로 막아놓은 거네요. 어, 갓댐. 개 같은 크림. 음, 크림 맛있다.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요. 저 사실 그 이번 연도 봄 이후로 도넛 안 먹었거든요.
저도요.
이 캔디 뭐라고 하지? 데코레이션 한 거 빨간 거가 자꾸 제 방 바닥에 <laughs> 호도도독 떨어지고 있는데 <laughs> 청소하고 가실 거죠?
네. 휴지가 좀 있어야겠는데요?
여기 몇 개가 떨어진 거야. 못 말린다니까.
미안합니다. 어, 벌써 하나 찌부시켜버렸어. 안 돼.
<laughs> 구름아 먹지 마. 구름이가 나왔네요. 귀신같이.
구름이 진짜 귀신 같다.
와.
제가 맞춰드리려고 그랬는데 들고 있으면 계속 떨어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 먹었습니다.
아, 어쩔 수 없네. 수염에 하나 붙었네요. 일단 맛은 화이트 초콜릿이 올라간 glazed 맛이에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렇게 하면 돼요. 손 씻으셨죠? 크림이 굉장히 맛있네요.
네, 크림, 가운데 크림이 되게 맛있어요. 의외로 맛없을 것 같은데
크림이 그냥 구멍 막으려고 한 게 아니라 맛이 있으려고 막았네요.
음, 음, 맛이 있어요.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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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구름아. 일로 와.
They see me rolling, they hating, patrolling and trying to catch.
방금 구름이 배에 피카츄가 다 왔는데 괜찮은가요? 음, 음, 그러게.
그냥 음, 음, 야, 맛있다.
그때 어떻게 했지?
음. 그때 떨어뜨렸어요.
아, 맞아. 그때 내가 리액션 엄청 열심히 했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어.
구름이 배에 닿은 거 저 주시는 거예요.
네. 어.
피카츄가 제일 귀엽긴 하네요. 피카?
삐까?
대마 피카?
Hold up. Hey, for my niggas who be thinking we soft, we don't play.
삐까, 삐까. 어, 귀엽다, 근데.
그러게요.
뭔가 먹기엔 너무나 귀여운 귀부터 뽑아내봅시다. 아!
어? 어? <laughs> 징그러. 이거 보세요. 정말, 정말 징그럽지 않습니까? 노란 국물을.
끄까비.
까? 이제 피카츄 불러도 피카츄 귀를 제가 먹어버렸기 때문에 피카츄는 더 이상 아무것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어때요?
뇌부터 먹어서 피카츄가 고통을 못 느끼게 뇌부터
그렇게 <laughs> 말하지. 얘 눈동자가 죽은, 죽은 눈 피카츄. 덜 미안하게 이렇게 영혼을 없앴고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음, 피카츄의 한쪽, 한쪽 눈을 뽑아버렸고요.
약간 언더테일 산즈 같다, 그죠?
<laughs> 제가 언더테일 안 해봐가지고 <laughs> 화나셨어요.
아, 예. 아니요. 피카츄, 더블 피카츄 버거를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맛이죠? 이게 애플 맛인가? 무슨 맛이지?
아직 안 나왔어. 응? 이거 무슨 맛이지?
애플 소스 아닌가?
음, 진짜 뭔가 애매한 맛이네.
이거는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맛이다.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음.
별로다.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꼬부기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음, 꼬부기가 제일 맛있고
포켓, 포켓, 뭐, 뭐, 몬스터볼도.
몬스터볼랑 꼬부기랑 거의 비등비등하게 맛있으면은 얘는 좀 한참 아래네.
피카츄는, 음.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그 노란색을 내는 소스가 별로 맛있는 게 없었나 봐요.
그러게. 근데 꼬부기는 그냥 딸기잼 넣었으면서 피카츄도 그냥 딸기잼 넣지.
피, 피카츄의 귀를 뽑아서 피카츄의 진액을.
어! 피카츄 안면이 흘러내렸어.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피카츄가 주인공인데 제일 맛이 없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이게 약간 피카츄 빨을 받으려고 안 팔리는 소스를 여기다 넣었나봐요.
음. 근데 피카츄가 좋아요? 꼬부기가 좋아요? 구름이가 좋아요?
꼬부기.
피카츄가 좋아요? 꼬부기가 좋아요? 구름이가 좋아요?
꼬부기.
박근혜가 좋아요?
우유가 정말 맛있네.
그쵸. 리뷰가 벌써 끝났네요. 다 먹었습니다.
오늘 되게 잘 드시는데요, 햄튜브님?
그쵸.
네.
찌끄레기들을 빼면은
오늘, 오늘 햄튜브님 되게 잘 드셨고.
yes, yes.
햄튜브 오늘의 일 등이 뭐죠?
오늘의 일 등은 음, 저는 몬스터볼이 제일 맛있었어요.
음, 몬스터볼.
왜냐면 그 크림이랑 도넛 두께가 얇아가지고 먹기 쉬웠습니다.
음, 꼴등은?
꼴등은 아무래도 피카츄가 아닐까.
피카츄.
네. 비, 비치츄. 선배님은 어떤 도넛이 제일 맛있으셨어요?
저는 꼬부기요.
<clears throat> 꼬부기요? 왜죠?
꼬부기가 제가 제일 즐겨 먹는 그 딸기잼이 들어있는 도넛이었기 때문에 꼬부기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어, 그
그 다음은 이, 이 포켓몬 도넛.
피포, 피포, 피포켓몬이요?
네, 포켓몬.
포켓몬이요?
네, 포켓몬
몬스터볼이요?
포켓볼. 포, 음, 몬스터볼 도넛이 그 다음에 맛있었고요.
음. 그 다음에 안타깝게도
피카츄가 진짜 맛이 별로예요.
진짜 도넛이 드시고 싶은 거면은 포켓몬 코-, 스페셜보다 이게 더 맛있어.
Glazed. 이거를 냉장고에 보관해 두둔, <laughs> 냉장고에 보관해 둔 다음에 꺼내, 하나씩 꺼내가지고 전자레인지 한 삼십 초 돌려 먹으면 진짜 꿀맛이에요.
네. 음, 어, 전자레인지 돌리면 맛있나요? 어.
포삭포삭하게 이렇게 잘라지거든요. 네, 그럼 지금까지 크리스피 크림 도넛, 포켓몬 도넛 리뷰였고요. 리뷰
삐까?
포켓볼! 포켓볼이야! 내 항문을 열어 들어와! 아, 네, 아무튼 리뷰튜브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선바님 채널도 구독해주시고 햄튜브 채널도 구독해주시고요. 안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니요.
아, 안녕. 햄부들, 바돌이 바순이들, 햄부들.